벚꽃냥입니다. 오늘은 제가 뭐 크래프트맨 다이소로 왔는데 들리나? 오, 이쁜 게 진짜 많아. 근데 나 나는 판띠기를 사러 왔어. 어, 이것은 비싸 카드? 뭐야? 판띠기를 찾으러 왔는데 판띠기가 없어. 어, 이건 파일인데. 아, 이건 파일인데 얘는, 얘는, 얘는 파일인데. 어, 이런 것도 팔았어요. 근데 이거지. 오이씨, 걸렸다. 판띠기. 판띠기. 그 카타오카이지라는 판띠기 어딨어? 판띠기. 난 판띠기가 필요해요. I need 판띠기. 아, 근데 잠깐만. 지금 이거 핸드크림 하나 샀는데. 이건 내가 좋아하는 무민이다. 없어. 유. 어린. 아, 무슨 이름이 묶여있어. 어린이날, 스승의 날, 어버이날? 나 몰랐네.
평소에 표현하지 못했던 사랑과 감사의 마음을 다이소와 함께 전하세요.
나 우파파 방향제를 사줘야 될 것 같아. 우와, 마이 파파. 음, 아니야. 내 돈에 아빠 파파의 방향제에다가 하늘 순 없지. 허. 나쁜 딸내미네. <laughs>
유형까지 다채롭게 준비했어요. 다가오는 가정의 달도
안녕, 다람쥐. 너 눈이 왜 위에 있어, 얘? 바로 위에 있어. <laughs> 어이엑스. 이건 명찰꽂인가 보네. 신기해. 일단 그럼 판띠기를 결국 못 찾고 여기서 이만 영상을 끝냅니다. 안녕.